오늘 시편 백십일 편의 첫 번째 말씀이 할렐루야입니다. 할렐루야는 아시는 것처럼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명령형의 말씀입니다. 왜 찬양해야 하나? 무엇을 찬양해야 하느냐? 그 내용이 이어집니다. 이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반복되고 눈에 띄는 말씀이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입니다. 이 절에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오니 그랬고요. 삼 절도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했고, 칠 절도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랬습니다. 이런 직접적인 표현 말고도 사실 모든 내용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 찬양의 이유와 찬양의 내용이 바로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에 마땅히 찬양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시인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개인적으로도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고 또 이스라엘 전체로 보았을 때도 큰 구원을 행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찬양해야 됩니다. 이 절의 표현 가운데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례받을 때 요리문답을 배우는데 일 번의 질문이 이것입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일 번입니다. 답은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입니다. 여기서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 비슷한 개념이 아니라 어쩌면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주체와 객체가 다릅니다. 즐겁게 해드리는 것은 주체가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이 우리가 뭔가를 행해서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즐거워하는 것은 주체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뭔가를 행하시고 우리가 그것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행하시는 분이라고 그랬습니다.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즐거워할까요? 대표적인 것이 찬양입니다. 여러분, 찬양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찬양은 하나님을 즐겁게 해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은 지금 뭐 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여러분들을 위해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 속에 가득한 것이 하나님께서 일을 행하신다라는 말씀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위하여 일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를 위해, 나를 위해 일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속에서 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의 삶 속에서도 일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에 보니까 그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위하여 양식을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물론 우리가 일을 해서 얻은 양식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역사로 얻게 된 양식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양식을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고, 또 하나 십 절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하면서요. 구체적으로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찬양하는 것이 당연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훌륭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계명을 지키는 것이 생각 잘한 것입니다. 바르게 판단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여호와를 찬양함이 계속되리라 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그 명령이나 부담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계속해서 찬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약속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우리는 찬양하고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일하시고 우리는 계속해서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아름다운 선순환의 역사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입으로 고백할 우리 믿음의 도리입니다. 할렐루야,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즐거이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즐거이 찬양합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나는 오늘 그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합니다. 나는 오늘 그 동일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계속해서 찬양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계속해서 찬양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